반갑습니다. 안철수입니다.
발 똑똑똑 처음부터 다시 시작합니까? 유례 없이 신속하게 유기를 하고 있다는 점에 너무나 심각합니다.
너 이 새끼 그걸 세 번씩이나 하고 자빠졌어 이 씨발년아!
나 그전까지는 형마다 주제가 없었는데
이번에도 그럴 수 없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한 형마다 목표를 세워서 달성하는 겁니다. 더 좋은 방법.
해보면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그야말로 지나가는 소가 얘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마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빨간색 염료가 많이 필요하니 빨간 많이 해줍니다.
꽃을
침대 양 말이 어디 갔습니까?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 위기 상황입니다. 아이, 양 <laughs> 빨리 잡시다. 첫 번째 화의 주제는 건축을 하겠습니다. 건축을 재료로 콘크리트를 쓸 건데요.
하는데
콘크리트로 건축은 거의 처음 해봅니다. 콘크리트를 만들기 위해선 먼저 모래 네 개가 필요하고 그리고 자갈 네 개가 필요합니다. 아니, 절 못합니다.
없어서
콘크리트를 봅시다.
만들어
로인드 도착입니다. 드디어 철을 마을 근처에 지어봅시다.
발견했습니다.
아니, 모래
같습니다.
당 로고 모양으로 집 만들 겁니다. 아니, 철 두 개밖에 없습니다. 또 도리제인 후보님 가십시오.
왜 제가 주적입니까?
아유, 침 그만 좀 뱉으십시오. 지지자들로부터 수모를 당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돌파하겠습니다.
이게 지그다 철이다. 굽고 양동이를 줍니다.
만들어
주고 물을 부어 굳혀줍니다. 이쪽도 모서리를 파고 창을 뚫어줍니다. 지붕 덮고 땅을 파고 바닥을 채웁니다. 깎은 모서리 부분에 땅을 파고 상자를 줍니다. 유리창을
만들어야 합니다. 완성.
그러면 하겠습니다.
여기까지.